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에이미 와트니와 텍사스 레인저스 오늘부터 후반기 시작이고요 텍사스 레인저스 전반기 성적 지구 2위고 휴스턴이랑 5경기 차이 아직까지 가을야구 희망은 괜찮은 상태입니다 와일드카드긴 하지만 에이미 와트니는 어쨌든 뭐 현재 MVP급 활약이고요 전반기에 이미 30-30 발성을 했고 3할 1푼대 타율 도루 52개 홈런 31개 요 정도 이 텍사스에 팀 변화가 좀 생겼는데요. 트레이드를 통해서 우리 쪽에서는 초반에 득점권 요정이라고 했던 아돌리스 가르시아를 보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팀에 합류하게 된 선수는 당구님의 아픈 손가락, 미안미안해 외아수로 들어왔고, 백업 자원이긴 한데 오도어 선수가 들어왔고요. 후수 쪽에 마이애미에서 트레버 로저스가 트레이드로 들어왔습니다. <놀람> 자 오늘 첫 번째 시리즈 오클랜드 원정 3연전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타서 현재 타율 3할 1푼 1이 31홈런에 67타점. 어이야. 아, 이건 떴다. 자, 오늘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서 5회초 2사 주자 없는 상황. 아우. 공전 안타 나이스. 오늘 첫 안타인데 2사 1루 도로 가야겠죠? Pitch outside. 와. 시즌 53호? 호리고3아 <laughs> 결국에 동점됐네요. 3대3. 가자. 아우 나이스. 아 이게 3대3 동점이 됐는데 파레초 선루터자구요. 아 이거 무조건 출루를 해줘야 되는 상황. 쭉. 아. <웃음> <웃음> 아... 점수 신다 결국 8회 말에 2점, 실점 하면서 1차전을 오클랜드한테 넘겨줍니다자 오클랜드 상대 2차전 자, 에이미 와트니가 항상 만날 때마다 고생하는 폴 블랙번이 오늘 또 선발이네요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 얘가 구질이 어려워가지고 항상 애를 먹는데 우와아 이렇게 그동안 애를 먹었었는데 첫 타석 초고음론 고코라 지금 32호? 아 32호 지난번부터 이렇게 바깥쪽 밀어가지고 넘어가는 홈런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야 바로 동점 솔로가 나오네. 이래 말해. 오클랜드 타선에 관호장군 또 없어요 오늘도. 이틀 연속 없는 거면 부상 아니면 딴 팀으로 갔나 본데? 자 우리가 동점 허용했지만 바로 또한점 내서 2대1 됐고요. 야! 아이좋다 141로 만들고 야 미안 미안해 <laughs> 아 정말 오랜만이구요 어어 쳤어 오 나이스 완벽한 갈라스 야 우리 미안 미안해 갈라진 모습 보여주나 관우장군 때랑은 근데 1야 근데 뭐냐 어 역전에 재역전에 난리가 났어요 지금. 오클랜드가 4대 3으로 역전 시킨 거를 지금 마코스 시미언이 투런 치면서 5대 4로 다시 뒤집었고요. 이야, 아이고, 오, 음. 놓쳤어. 1루에서. 이거 <laughs> <laughs> 이번에 에러로 출루. 아니 뭐 이런 걸 놓쳐. 찌마. <laughs> 아, 아, 좀 가만히 좀 있지. 보루를 못하게 하네 이거 한 점차 우리 지켜야 내 되는데. 오. 이 안에 또 이루타 조시 형투런7대4 나이스. 타석이한번더 돌아옵니다. 오 팔꿈치 맞았어. 호기 씨거 거기 투수 직격으로 맞출 수 있니 타구로? <laughs> 또 삼진이야. 자 마지막 구회 수비. 어 주자 두명 말루. 어우야 깜짝이야 7대6으로 끝납니다 2차전 승리하면서 1승 1패 시리즈 자 양팀 1승씩 마지막 3차전 자, 오늘 오클랜드가 점수를 야금야금 3대0으로 앞서가고요 한가운데 완벽한 실투 한점 쫓아갑니다 시즌 33호 진짜 90마일짜리 직구가 한가운데 오니까 진짜 털어나게 칠수있네 찾아 가자 우리 위닝 시리즈 가야간니다 어? 뭐야? 동점 만들었어. 야, 나이스. 4대4 동점 만들었어요. 그리고 8회초 1사 주자 없는 상황. 야. 야, 이거 잡지 마. 잘쳤는데 야, 너무 아깝다. 자, 우리 구회 마지막 공격. 안타. 볼래 아이고. 아, 연장갑니다. 1회 초 선우 타자 자, 이후에 미야미 안에 나가 있고요 선수가 어제 마지막 타석에서 활공치를 맞췄던 그 투수인데. 야 어떻게 안쪽 파울, 안쪽 나이스. 무사 <laughs> <laughs> 이루는 그대로고 득점만 하나가 올라갑니다. 자, 바깥쪽 높은 토스 제대로 밀었어요. 오우! 쏙 들어갔네. 오. 어! 달려. 나이스. 희생플라인 아이스. 자, 요렇게 두 점차. 자, 이제 10회 말. 얘들도 이제 무사 2루에서 시작을 합니다. 2로 뒤로, 2로2로 3루 뛰는 거 어쩔 수 없고 2사 3루에서 안타맞고또안타맞고 아우 안타 막았어 왜 이렇게 힘들게 막아 잡고 한점차 승리 어렵게 어렵게 이겨서 그래도 위닝 시리즈 가져갑니다 첫 번째 시리즈 이번에는엔인절스 원정 3연전입니다 저한 선발이 올라왔고 아이고 드디어 OPS가 다시 1을 뚫었습니다 중전한타나이스 <목소리> <목소리> 아... 소리시고 바라다가 오늘 3진을 너무 많이 당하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만 줘. 에인절스한테 울스타 브레이크 이전에도 좀 털렸었는데 에인절스가 우리 한닝의 6득점... 아... 이루정면 야, 오늘 경기장 힘들겠는데? 어, 되나? 되나 이거? <laughs> 야, 지금 삼한타가 터졌어요. 치회에만 6대4 두 점차로 쫓아갔고 2사1루 소리쉬! 갈라스? 갈라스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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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 달려 2루까지만 야 이제는 한점차 해볼만하다 자 다음 누구니 호리시거아 레아플라이 자 이게 뭐야 앙구씨 후에초 투아웃의 주자 없이 한점 뒤진 상 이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왔는데 재수없으면 이게 경기 마무리 타자가 되는 건데, 자, 제발... 그렇지... <laughs> 야, 마무리 타자는 안 됐다. 자, 대신 도루 좀 하자. 그와 살았어, 그렇지... 아, 답장권이에요. 포리시거, 우해이사 포리시거... 오... 갔쏘 <laughs> 이야, 포리시거 나이스다! 아까 한말 취소 아까 오늘 삼진이 너무 많다고 한말 취소입니다 시즌 11, 11호 역전트로 아우, 잘했다 우리 막어? 막어! 야, 아우 어, 이게 <laughs> 야, 연장 갑니다, 연장 공형 허용해, 허용해가지고 아무 연장 10회 말에 막았어. 아, 지금 두 경기 연속 연장 승부 끝에 승리. 아 코리 씨가 잘했어요. 자1 차전 승리고요. 아좀 모여 말에 좀 막아가지고 깔끔하게 좀 이기지. 자 에인절스 상대 2 차전 갑니다. 자 오늘은 첫 타석부터 결정권입니다. 1사2로 오늘도 하늘은 하얗고 스트라이크 존 바로 위가. 아야. 아 볼래. 1사1이로아 진진. 아 루킹 삼진 아, 양팀 한 점씩 올려서 1대1 됐고요 자두 타석 연속 볼렛 아 늦었는데 쳤는데 아 돌아가야 돼 아. 오늘도 어제처럼 지금 6대1로 끌려가는데 또뭐 몰라 어제 6대1에서 뒤집었어 우리 어뭐 퍼펙트 소리가 났는데 지금 나이스 어제랑은 조금 다르게 전개가 되고 있네요. 1대1이 됐고 8회 초 선호타자. 야 이걸 잡... 자... 2차전은 9대1로 대패를 당합니다. 요번 시리즈도 양팀 1승 10. 마지막 3차전으로 왔고요. 야, 1-4-1로 첫 번째 타서 야, 무조건 위닝 시리즈 가자고. 너는 왜 이렇게 볼을 많이 던져? 하나같이. 오야. 그래. 스트라이크 던지니까 얼마나 좋아? 선제 툴런. 34호세요. 지난 경기 네 번째 타석에서 친게 훨씬 더잘 맞았는데, 그건 그냥 잡혀버리고. 이건 타격전환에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 지금 아, 그리고 경기 5대0 오야 아! 아! 5대1로 비교적 굉장히 순탄하게 3차전 승리 그러면서 위닝 시리즈 또 가져갑니다 아, 방금 전 만났던 오클랜드랑 다시 이번에는 홈에서 4연전 아 오, 텍사스는 드디어 승패 마진 플러스 20 찍었고요 아, 경기는 1대1 동점상화 4회말 선두타자 좋 1-2루간! 야야야! 야 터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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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쿠퍼! 터지마! 내 내안타! 아! 뭐뭐뭐 뭐, 뭐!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잡은 거지! 어우, 타구가 안 보이는데 이건 분명히 뜬 거야! 애들 고개를 보니까! 이거 도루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이거? 그래, 이거는! 탈! 이렇게 해도 힘들고 저렇게 해도 힘들고 <laughs> 진짜 오랜만에 도루 실패가 하나 나왔습니다 거의 도루 20개 하는 동안에 실패가 없었는데 최근에 자, 다행히 텍사스가 4대1로 앞서 가고요 쫙. 어. 아아참 <laughs> <laughs> 경기는 5대3 8회 말선수사죠 오우야! 삼유가 그렇지 얼티트 나이스 도루를 어떻게 해야될까? 갑자기 도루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졌어 오안 쳤어 나이스 무사히로 오아 도루 하지말자 다행히 경기 이기고요 오늘 멀티히트를 쳤는데 팀에는 하나도 도움이 안되었자 오클랜드 4연전 중에 오늘 2차전 자, 오늘 첫 타석부터 좋은 찬스 무사히로 어어어 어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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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사히 3루 자1타점 됐어 와 이거는 방금 전에 와일드 피치가 에이미를 살렸네 와일드 피치 안 나왔으면 병살인데 이거 이건 1대0 경기 5회까지 왔구요 어이구 어이구 야 이거 아아 아, 파울이야? <laughs> 땅바닥만 보고 쫓아가다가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건 서로 아니잖아 제발 나이스 <놀랜을 놀랄> <겨우> 자 일루에 이 안에 또 나가있죠 <놀랄> 진짜 이번엔 잘해볼게 왁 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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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쥬아 아니야 오볼래야 <놀람> <골고래. 놀람> 12개 던지고 볼래 <놀람> 나이스 자 1412로 도시형 컸다 안타다! 달려! 야, 가요 홈까지 되지 않을까? 이거이 정도면? 아니야, 아니야. 자, 이대0 자, 닉솔라. 자, 풀카운트. 아니네? 어우, <laughs> 방금 뭐야? 타구에 맞은 거아니네 야, 2타점 적시타, 닉솔라. 어이고투런까지더 나왔어요. 5대0. 다시 봐야 될것 같은데? 에이미워튼이 안 맞았어? 아, 야! 골반 쪽 통과했는데 이거 아웃 아웃인데 <laughs> 에이미 왔더니 아웃이네 자, 역시 갓겜이죠. 자 2차전까지 승리. 아란다 텍사스. 자, 지금 오늘 방송 시작하고 6승 2패인 것 같습니다 팀 전적이. 자 3차전 갑니다. 요번 시리즈 4차전까지 있고요. 자 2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아이 고 아야 이렇게 사람을 게 현혹시키는 공을 던지지? 형정 당당하게 안 하고 형종 당당. 아니야. 오 안나갔어. 너 <laughs> 아주 자꾸 나 속여먹을라 그래 계속. 우와. 양치기 소년 투구법인데요 지금. 거짓말 거짓말 하고 직구 하나. 아우씨. 야 던져봐. 아무거나. <웃음> 어? 으이두 <laughs> <laughs> 번째 타서 어, 텍사스가 30점을 하나 냈습니다. 아! 아 오클랜드 누군가한툴 투런 쳐가지고 지금 역전이 됐고요 정말 선호사전 이번엔 잘해보자. 왔다! 어디까지? 아, 잡, 잡지 마. 아, 통점. 통점 솔로포. 야, 지금 35. 호 어우, 잡힐 거 알았어. 그 많은 수모를 이겨내고 드디어 통점 솔로포. 은슬쩍 포리시가 엉덩이 만지고 2대이동점으로 팔의 말까지 왔고요. 아예. 제발 키 넘겨. 아이고. 이기 연장까지 왔는데 10회 초에 오클랜드가 한 점을 내면서 3대 2가 됐고요. 큰거 하나 치면 끝내기긴 한데 아 역시 고의 사고. 포리시가 휙. 아. 야, 여기서 노마 맞아라. 아 오늘 멀티트. 노마 마자라 쭉쭉쭉 쭈욱 호옥 이야 미치겠다 <laughs> 아 끝내기 쓰리라 노마 마자라 끝내기 마자라 야 대멋있다 어? 노마 마자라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에이미와츠니 주자나가 있을 때 말로포치고 막 그런적이 있었는데 이야 <laughs> 이러면 지금 1, 2, 3 차전을 다 이겼습니다. 자, 장군님 빠진 오클랜드 4연전 오늘 마지막 경기고요. 요거 이기면 4연전 수위. 자첫 번째 타석 1사 1루. 이게 누구야? 내 도시락 같은 친구 호세 우레냐? 아이 제가 분명히 싱커가 굉장히 좋고 빠른데 이상하게 잘 얻어 맞아요. 와튼이한테 죠아! 대박. 상대 전적 10타수 6안타. <laughs> 자 1사 1루 포리시거. 오잘 쳤다 3루 가자 이건 3루야 나이스 성취점 뽑는 적수다 코리 시거 1413루 되고요 쳤어 야 이거 희생플라이 무조건이지 가자 자 이렇게 한점더 2대0 아, 이 경기가 6대0까지 벌어졌고요 1413루 득점권 찬스 우와! 아니야. 어이구! 자, 7회 말 선도 타자. 어우. 야, 얘, 예, 얘공왜 이렇게 못 치냐, 아속 아! 그래. 어우, 아, 야, 잘했다. 자, 선도 타자. 출루 성공. 오클랜드 사연전. 트위! 야, 바론다, 텍사스. 아, 지금 오늘 후반기 시작하고 10경기 8승이 패 자 아, 오늘부터는 홈에서 볼티모어랑 3연전 텍사스 또 성취점 한점 냈고요 아하 스트레이트 볼렛 아 쳤는데 어디가 아이고 무섭죠 볼티모어가 3대1로 뒤집었고요 경기 아니야 어우야 이것도 실투인데 으야 아, 아. 썼어 그냥. 여기 얘들아, 일실점만 해봐. 연장 가서 안타치게. 너 진짜 하나? 아, 야 일실점 만 하라니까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 일실점만 하라는데 삼실점을 해가지고 이게 뭐여? 아, 오늘 뭔가 우리 마무리가 불안불안을 하다 했는데, 결국에는 이사단이 나네요. 여기서. 왜 삼실점 하면서 6대4 패배. 볼티모어 상대 2차전. 이게 잡을 수 있긴 한 거야? 아, 니가 잡니? 내가 잡니? 뭐야, 이거? <laughs> 야, 왜 내가 안 잡아, 이거? 어? 너왜 텍사스에 있냐? 볼티모어에 있어야 되는데? 중견수 바뀌었습니다, 우리. 중견수도 영입했어요. 테드링 멀린스가 왔는데? 야, 오늘 첫 번째 타석 이사 주자 없이. 아주 씩씩하게 던지네, 우리 친구가. 혼날려고, 아이고! <laughs> 혼날려고 엉켰는데, <한번> <laughs> 엉덩이 맞았네. 아 이거 공을 잡아야지 그걸 엉덩이를 갖다 대면 어떻게? 오 들어. 오. 이가 수비를 못해서 엉덩이 맞은 거 가지고 왜 그래 나한테? 텍사스가 2대 1로 앞서가고요. 아, 오늘 첫 타석은 호수 엉덩이를 가르는 중전 안타였는데. 쇼아, 하페트. 이렇게 멀티 히트 야 그래도 퍼펙트 타구로 엉덩이 안 맞춘 게 어딨냐 자 마커스 시면언 24-12로 해서 오아 잡힐 것 같다 자 아, 오늘 2타수 2안타인데 경기 스코어는 2대1 한점차없어고요 우리 엉덩이 친구 아직 안 내려갔네 아 스트레이트 볼래얘직구만 던진 거 아닙니까 지금 4개를 야 이게 뭐야 아이씨 <laughs> 경기는 2대2 동점 됐고 7회만 의사 조자 없이 왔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사... 아우 그래그래 그래. 잡는 줄 알았다 나또자 3루까지 아 이게 넘어갔어야 되는데 야 이거 한강대 들어왔는데 타이밍을 조금만 더 빨리 쳤으면 넘어가지 않았을까? 야, 이게 지금 2사 상황이라 조금. 코리치고, 아, 믿어요. 2사 3루. 오, 나이스. 야, 다시 앞서간다. 너 1회에서 아웃 당할것 같다, 근데. <laughs> 내 저럴 줄 알았다. 라이멀, 타피아가 홈런 마 치고 그러지 않겠지? 2사 주자 없이, 9회 초. 요것만 잡으면 2차전 승리. 나이스. 시리즈 1승 1패. 에이미와트이 3루타와 코리시거의 역전타. 나이스. 에이미와트이 오늘 3타수 3안타 경기. 양팀 1승씩. 마지막 3차전. 앤서니 알포드 이 선수 KT 그 선수 맞아요? 2 4 1, 2루에. 아! 와, 3런을 맞아. 적점을 주고 시작하고 있는데 이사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타율이 드디어 이제 3할 2푼대까지 올라갔네요. 아존 민스야 또 내가 참, <laughs> 참 어려워하는 투수인데. <laughs> 어. 서스가 이상하게 볼트윙으로 뭐 만날 때마다 뭐가 안 좋네. <laughs> 어우 잡았어. 서스가 지금 오늘 경기 무득점인데 무사 일루 찬스 6회만 아니야, 나이스! <laughs> 야, 아니야, 를 외치면서 서클체인저볼지구끝까지쫓아가지 지금, 컨택 지금, 켜냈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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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솔락금 지금, 지금, 지 뭐여? 나이스! 야, 이거 돌아? 돌아야 돼? 아. 오케이, 나이스! 2타점! 조시오 자, 이제는 석점차 경기. 자, 5대2 석점차에서 8회 말 선보타자. 우와! 아. 칩구가 아니고 싱크옷도 오늘 심성적 박살났었는데 볼티모어 3연전에서 루징 시리즈 자 오늘 영상 마지막 시리즈 화이트삭스 상대 4연전 자 커터석 이사 주제없이 쭈아 어 와아 야이씨 복의 기회가 왔다 자 우리 한점 먼저 냈고 무사 1-2로 찬스 띠야 어우 오우. Oh, 우 아, 스윙 잇 어맨. 야, 노볼 스트라이크 먹고 상구 삼진을 먹었던 그 기억이 있으니까 이게 자, 이게 1대 1로 8회까지 왔고요. 그렇지 짜 선두 타자 출루 성공이고. 자, 고루를 해야 되는데. 아, 루킹 삼진. 아, 구에양 팀이 한 점씩 내면서 이게 연장까지 왔고요. 평루타자입니다두장 역시 2루에 나가 있고, 갈격! 진로타 대성공이죠. 1사3루1수오 냈어. 아, 3루타나이스아 아, 뭐야. 또 동점 됐어. 1회3도 양팀이 한 점씩. 143루, 1 4 3 1 4 1루 됐어. 1 4 1루 야, 우리 청수 못냈다. 막았다. 12회. 빠밤. 이게 12회인데, 승고치기 상황에서 부자 진로도 못시키고, 투아웃을 먹었구요. 아, 이젠 고의사고 야, 코리시거. 자, 2, 4, 1, 2, 로! 코리시거! 빡! 소리가 빡! 뚜리렁! 이야... <laughs> 나이스다. 아, 오늘 마자라에 이어 너무 여기 마자라 나왔네? 중요한 순간에 포이식버드3라한번 1차전 승리 아, 오늘 연장승부 가는 경기들이 되게 많네요 자 2차전 갑니다 자 2사 주자 없이 첫번째 타석 쫘아 나이스 자, 첫 타석부터 안타 성공 자이제 1대0으로 6회 초까지 왔고요 2사 주자 없이 쫘아 자 아, 오늘 멀티 히트 제발 나좀 도루 좀 하자 어? 미안해 아 늦었다 풀었네 와 스타트 완전 늦었는데 야 우리 동점 찬스야 미안 미안해 쳤다 파울이야 아 이거 지나요 이렇게? 아 이거 6대0 자 2차전은 깔끔한 패배 1승 1패 됐고요 시리즈 자 오늘 3차전 텍사스가 한 점을 먼저 뽑았고요 와투런 3대0 자 이제 시즌 36호 지난 영상에 홈런 5개였는데 이번에도 다섯 개 채우네 그래도 자이 4대0으로 앞서가고요 우사 1위로 찬스가 한번더 왔습니다 예예 불유간 나이스 자, 타점 추가 아유 아웃이야 아 조금 위험해 보인다 하긴 했는데 살줄 알았는데 아세드릭 멀린스야? <laughs> 자 7회초 선두 타자 아이구야등절 안타 나이스 오늘 3안타 살았어 100% 시즌 57호 도루였고요 아 볼렛 무사 일리루자 아, 이제 타석에는 마커스 시미언 우리 더블 스틸 한번 더 해볼까요? 아! 아! 3루 스틸 하면 안되겠다 오늘 삼루 스틸 두번 해가지고 두번 다 실패인데? 네. 바이츠삭스가 오늘 트레버 루저스한테 완전히 막혀가지고 무득점입니다 지금 아! <laughs> 무슨 말을 못하게 이것들이 아프가 자 그래 이제 득점했어 그래 1득점 아야 마지막 야와 이걸 4대4를 만들었고 와 8회까지 4대0이었는데 아니야 야 왠지 점수 줄것 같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점수를 주네 아씨 4대0을 5대4로 뒤집혀서 치네에임미 왔더니 홈런 포함 3만타 경기였는데 이게 자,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구요. 오늘 이겨야 2승 2패 균형을 맞추는데. 첫번째 타석 1사 1루. 어우야. 살아라. 제발 살아라. 로츠 자, 내 안타. 루카운트. 볼렛 나이스. 1사 말루. 1사 말루에서 조시영. 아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악성구악성구 악성구. 계속해서 1-3 말로. 아, 삼진. 야. 자, 경기는 4대 1까지 더 벌어졌고요. 6회초 선우 타자 아, 본래 좋아. 잠깐만. 찍어는 삼진 당한 거고. 자, 도로 성공. 자, 한 점이라도 쫓아가 보자. 오, 그렇지. 이거 안 타지. 발라스다 아, 좋아 이제 4대2 두 점차 경기 8회까지 왔고요 좋아 아 오늘 굉장히 잘 나가다가 마지막 두 시리즈를 무징을 당하게 생겼네 지금 제발 아이고 자 아, 이렇게 패배 시리즈 1승 3패 두 시리즈 연속 무승이 됩니다 초반에 굉장히 잘 나가다가 17경기를 했는데 아마 10승 7패일 겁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이, 초반에 원, 너무 잘했었어가지고, 마지막에 경기들이 조금 아쉽게 됐고, 그래도 휴스턴하고는 승차를 좀 많이 좁혀서, 요새 조금 안 좋네요, 휴스턴이. 지금 3.5경기 차이까지 따라왔고요 아, 그리고 에이미 마트이는 오늘 성적이 굉장히 괜찮았는데, 400타수 넘어간 상태에서, 3할대 타율인데 1푼을 올렸다는 것은 오늘 뱉혔다는 얘기거든요. OPS도 1.011 많이 올라갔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보루 실패가 한 4, 5번 나왔던 것 같아요. 홈런 5개 치면서 36홈런에 77탔죠. 근데 오늘 잘 했는데 MVP에서는 에런저지가 다시 1순위로 올라왔고, 어, 뭐, 루키 오브 더 이어는 계속 1순위. 골드글러브 우익수에서는 스탠튼을 제끼고 2순위까지는 올라왔네요. 4월, 5월, 6월에 이어서 7월에도 루키 오브 더 먼스, 에이미 와튼입니다. 어쨌든 뭐, 큰, 뭐, 변동 없이 스무스하게 지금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빨리 준비해서 금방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